태형이는 막 갔는데 어우 짠 이제 왔어 이러면서 아주 그냥 도착했을 때 철썩 달라붙어가지고 몇 분 동안 떨어지질 않더니 그 한 번 떨어지고 난 뒤로는 그 뒤부터 안 오더라. <laughs> 되게 재밌게 살고 있대서 저도 빨리 거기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아 진짜. 진짜.
시작하자마자 개판.
정거 조금만 이쪽으로 돌려야 돼.
아니, 찍는 건 내 역할이에요. 아니, 찍는 건 내 역할이에요.
좀 가다 바꿔. 좀 가다 바꿔. 좀 가다 바꿔.
근데 내가 봤을 때 밖에서 라이브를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다 어색해하는
자, 잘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인터뷰 할게요. 잘 지내고 있어요?
저희
자, 제가 카메라맨 잘하니까.
아니,
내가 잘하지. 나와.
아니.
내 폰이잖아.
아, 이렇게.
다 카메라맨 욕심이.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저는 석진!
달려라!
저 미국에 도착 다 했고요. 예, 애들과 잘 만났습니다. 남준 씨 어떻게 지냈어요?
저희 뭐, 예, 작업하고.
형님 쉬는 날이야.
예, 내일부터 또 작업해야죠.
그죠?
준비됐어요?
스튜디오 가야지. 아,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준비됐어요? 됐어요?
아, 이거 다시.
준비됐어요, 여러분?
준비됐죠?
Are you ready?
지금 좀 지겹긴 한데.
Are you ready?
맞긴 해.
맞긴 해.
맞긴 해. 어우, 잠깐 또
일주일에 하루 쉬면서 하는 건 좀 빡세긴 해.
잠시만.
어떻게 해야지.
이거 신호
군생활
아니야, 지금 잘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되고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추워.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핸드폰 안 터질 텐데.
왜?
지금
저쪽 아까 우리 있던데 핸드폰 안 터지던데.
아무튼 저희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bro.
근데 이거 터지겠지 뭐.
안 터지면은 근데 댓글은 올라와.
다 올라갈 거야.
댓글 뭐래? 댓글 좀 읽어줘.
Miss you.
댓글 좀 읽어줘.
Miss you my husband라고 하는데.
Miss you my husband.
Miss you my husband.
Miss you my husband.
Miss you wife.
Oh God.
Oh God. Oh God.
Oh God. Damn.
갑시다. 아, 드디어 모래를 벗어납니다.
아, 야, 근데 모래 힘들다.
네, 어차피 다시 또 모래를 만나게 되죠.
아, 지금 종아리 안
아니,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바다에서 키는 거 아닐까?
저 하체 계속 했.
에이,
요즘 뭐 모르지.
모르죠.
야외에서. 근데
바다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보여요?
뭐야.
아, 나 축구하면서 진을 너무 다 뺐어.
배고파.
진을 뺐다고요?
아, 나 뺐어?
뭐지?
여전하구만.
뭐지? 어디에서?
자, 34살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저게 34살이라 믿으시겠습니까?
진영 35 아니에요?
너 형 나이도 몰라?
자, 이제 폰 들고 있을 사람.
너무 힘들 것 같아.
형 들고 있을래? 자, 중간에 오세요.
아, 어깨 아파요, 어깨.
근데 지금 만으로 하면
자.
우리 절로 가야 돼.
윤경이랑 동갑이긴 해.
아, 저기로.
My friend. 둘이긴 해.
나 친구긴 해.
나 Hey my friend.
세 달만 형이야, 세 달만. 친구야.
근데 부르면 안 되잖아.
우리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우리 앞에 보고 걷자.
아직 뭐가 정확히 들어갈지도 모르는데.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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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ly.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앨범 얼굴 비추러 왔어요. 스튜디오, 스튜디오.
생전 신고.
근데 사실 진짜 작업만 하고 있어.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긴 해요.
진짜 작업만 하고 있어.
쉬는 날 잠깐 바람 쐬러 왔지 뭐.
사실 와서 조금 색다르게 작업을 할 줄 알았는데 색다른데 여전히 공장이긴 한 거.
색다르게 하긴 했잖아.
저 혼자 투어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좀 기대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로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밥 먹고 스튜디오 갔다가 집에 와서 밥 먹고 잠자고 진짜 이러기만 해.
자, 이게 제 폰이라 가지고
입 다물어야 돼. 지금 부를 것 같아 지금. 아니야, 입 다물어야 돼. 입 다물어야 돼.
아, 뭐 하고 싶다.
우리도 좀 확정되면은 스포하자.
어?
아, 도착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끝냅시다.
얘들아, 행복하지 않니?
행복하지 않아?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바이바이.